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낮은 마음, 겸손한 마음 허락해 주시고, 그리고 그와 같은 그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감찰하시고 우리 마음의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겸손하고 거룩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하여서 낮은 마음 또 겸손한 마음으로 어린아이처럼 주님만 바라보고 그 주님이 주시는 신령한 젖과 그 양식으로 만족함을 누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바라고 구하고 찾는 것들이 너무나 주님의 뜻과 다른 것은 아닌지 생각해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큐티하고 묵상하고 있는 중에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시는 그 통찰과 기도의 제목들이 우리 공동체의 경험과 공동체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마음을 열어주시고 또 생각과 뜻을 주님의 뜻에 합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찬양함의 기쁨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가 감사할 때 우리 가운데 평안을 덧입혀 주시고, 우리가 간절히 간구할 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더욱더 깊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도 정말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그 은혜 일용할 양식이 아니면 오늘을 살아갈 수 없다는 그와 같은 결단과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섭니다. 하나님, 성령을 통하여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며 주님의 좋은 것으로 우리를 먹이시고 우리를 세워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기도할 때 힘있게 하시고 주님의 뜻과 주님의 이름을 믿으며 기도할 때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저녁 기도하는 모든 순간 그리고 찬양하는 모든 순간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다시 한번 노래합시다. 나의 가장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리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우리에게 축복하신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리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어, 오늘 누가복음 본문이요, 이제 어린아이 얘기도 있지만 부자 얘기가 있었어요. 부자가 결국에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게 그렇게 어렵다. 그래서 우리 찬양팀 같이 큐티 하는데 열기가 뜨거웠어요. 목사님, 부자는 천국 못 가요? <laughs> 누가 부자예요? 막 이러면서 어, 그래서 그런지 찬양하는데 기뻐요? 예. 싸우다가 것 같아가지고. <laughs> 여러분 오늘 말씀 읽으면서 어떠셨어요? 오늘 큐티 하시면서 어떠셨어요? 어, 어린아이 같지도 않고요, 부자 같지도 않고요, <laughs> 가난한 자 같지도 않고요, 나는 뭐지? 저는 막 이랬거든요. 근데도 음, 이해하기 참 어렵잖아요. 하나님 나라가 때로는요. 아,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냥 하나님 저 몰라요. 어, 주님 도와주세요. 어, 그와 같은 자세로 우리가 임할 때 하나님 나라가 정말 불쑥 어, 급격하게 어, 급히 그렇게 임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마음을 들여다보면서 오늘 우리가 얼마나 감사하고 또 얼마나 찬양했는가 또 돌아보면서 찬양할 텐데요. 가사처럼 우리가 찬양할 때 우리 주님이 감사함을 더해주시고 또 우리가 간구할 때 정말 그 평안함과 또 감사함 넘치게 해주실 줄 믿, 믿으면서 우리 같이 노래했으면 좋겠는데요. 다시 한번 노래할게요. 다시 한번 노래할 때 우리 기쁘게 주님께서 정말 이와 같은 마음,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주시기를 사모하시면서 같이 노래하겠습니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나의 가장 내가 지쳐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멘. 우리 삶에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리를 높여주시고, 낮은 자리를 높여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아멘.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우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또 하나님 나라를 우리 모든 낮은 자들에게 허락하시는 주님을 찬양합시다. 아멘, 아멘. 에덴의 중앙에 있는 나무를 생각해 볼 때 그 생명이 어떠한가 우리 상상력에 맡겨져 있죠. 어, 근데 오늘 설교도 하겠지만은 그 동산 가운데 있는 나무가 우리 여러분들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 찬양할 때는 우리가 이 요셉의 축복을 통해서 서로를 축복하면서 노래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이 야곱의 축복으로 서로를 축복하며 노래할 때 하나님의 그 에덴 동산에 허락하신 그 완전한 자유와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너는 담장 너머로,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 옆에 분들 보시면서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예수께로 가면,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다시 한번 일 절입니다. 예수께로 가면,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 다시 한번 이 절입니다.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 이 절입니다. 예수께로 가면, 예수께로 누구나 함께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시고 또 품어주시는 우리 주님 앞으로 계속해서 나아갑시다. 예수께서 오실 때에 그 귀중한 보배 하나라도 남김없이 다 찾으시리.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청한 보배 빛난 보배 주 예수의 보배 하늘나라 두시려고 다 거두시리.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주를 사랑하는 아이 이 세상에 살 때 주의 말씀 순종하면 참 보배로다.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빛이 샛별 같은 그 보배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샛별 같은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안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우리가 기다리는 하나님 나라, 그때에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함께 아름답게 주님의 그 주시는 면류관 가운데 빛날 줄 믿습니다. 차별하지 않으시고 또 정죄하지 않으시고 비판하거나 비난하지 않으시고 모두를 함께 아름다운 존재로 바꾸어 가실 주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주님, 이 시간 말씀 듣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심정과 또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할 때 주님의 이름을 한번 찾고 말씀 듣는 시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의 그 말씀, 그 말씀을 낮고 겸손한 마음으로 기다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서 오실 때 그 모든 것, 그리고 사람들 앞에 감추어지고 드러나지 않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챙겨서 하나님 나라의 그 모든 면류관 가운데에서 빛나게 하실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심정으로, 그리고 우리가 바라는 그 하나님 나라, 내가 원하는 것, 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찾으시며 주님이 세우시는 그 나라 가운데 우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바꾸시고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동행하시고 다스려 주셔서 우리가 그와 같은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말씀 시간을 주님께서 특별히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주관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